중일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온라인 클래스를 조금 더 잘 도와줄 수 있는 선생님의 동영상입니다. 우리가 지금 온라인 클래스로 공부한 지 이 주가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어려워했지만 점점 더 성실하게 잘 참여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너무 기특하고 멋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온라인 클래스를 살펴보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배움기록장 매일 쓰는 걸 까먹었어요. 안 쓴 날도 있는데 어떡하죠? 선생님, 배움기록장 쓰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요. 뭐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배움기록장 쓰는 걸 깜빡해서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이나 형이나 누나나 할머니가 너 그거 네가 알아서 써야 되는 거 아니니? 어떻게 엄마가 매번 불러주니? 하고 혼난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훗, 선생님, 저는 매일매일 알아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오늘 동영상은 어린이 여러분들의 배움 기록장을 도와주다가 화가 나신 부모님이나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서 울고 있는 친구들, 자주 깜빡깜빡하는 친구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배움 기록장은 이제 삼 학년이 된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움 기록장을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처음에 설명으로 나누어줬던 것을 보면은 예시 자료가 있어요. 이 예시 자료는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썼으면 좋겠어서 선생님이 아주 많은 내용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길게 많이 다양하게 쓰려고 하면은 당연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습관을 만드는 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요. 특히 이거는 자주 밀리는 친구들한테 아주 유용한 방법이에요. 뭐냐면 미리 날짜를 일주일치를 다 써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깜빡하게 될 확률이 조금은 줄어듭니다. 오월 사일 월요일에 나는 수업을 들을 거야. 색깔로 써도 좋아요. 그리고 어, 오월 오일 화요일은 이날은 생각해보니까 수업이 없어요. 왜냐면 어린이날.
이렇게 일주일을 미리 살펴봐도 좋아요. 수업이 없는 날이니까 와, 신난다 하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도 좋고요. 이날의 일기를 적어봐도 괜찮겠죠? 아니면 그냥 쓰지 않고 다음 날짜를 써도 괜찮아요.
그리고 오월 육 일은 수요일, 오월 칠 일은 목요일, 오월 팔 일은 금요일.
이렇게 날짜를 써놓으면 조금 더 계획성이 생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혹시 우리 그동안 배움기록장을 흑! 저는 아주 잘 쓰고 있는데요 하는 친구들 중에서는 두 칸씩, 두 장씩 쓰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 친구들은 원래 자기가 하던 방법으로 쓰면 됩니다. 자, 월요일로 돌아가 볼게요. 담임 선생님께서 그날의 시간표를 알려주실 거예요. 주간학습 안내를 보고 미리 적는 방법도 있겠죠? 선생님은 삼 학년 보라반의 월요일 시간표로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일 교시 자율, 이 교시 음악. 과목만 미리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오 교시까지 다 올려주셨나? 이런 걸 확인하기도 좋겠죠. 어? 선생님, 그런데 이렇게 미리 다섯 줄을 연달아서 적어 놓으면 선생님이 배운 기록장에 쓰세요 해서 두 줄, 세 줄 써야 되는 답이 나올 때 어떡해요? 선생님이 국어 시간에 답을 쓰세요 라고 얘기했다면 여기에 썼는데 칸이 부족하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화살표를 하고 여기에다가 답을 쓰는 방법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오 교시 다 쓰는 게 귀찮은 친구들은 그냥 일, 이, 삼, 사, 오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이렇게 오늘 오 교시까지 이런 시간표로 배우는구나 라고 한번 다 적어놓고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특별히 기대되는 수업에는 하트를 달아도 좋고요. 너무너무 어려운데 하는 수업에는 미리 눈물을 흘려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의 느낌을 다양하게 표현해 주세요. 그러면 자율학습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름표 만들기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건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뭘 했는지를 쓰면 돼요. 이름표 만들기 이렇게만 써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더 많은 내용을 쓰고 싶으면 나는 도라에몽을 그렸다. 아주 재미있었다. 이걸 들고 빨리 학교에 가고 싶다. 이런 내용까지 덧붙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음악 시간에는 리코더를 불었다 까지만 써도 괜찮아요. 정말로 정말로 간단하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만 적어도 괜찮아요.
선생님, 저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 오른손 운지법을 배웠다를 덧붙여도 되고요. 너무 어려웠다 해도 되고요. 연습을 다섯 번 할 거야 하고 계획을 세운 다음에 지워나가는 걸 해도 좋습니다. 아주 자유롭게 쓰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음악까지 하고 났더니 너무 배가 고파졌어요. 그래서 잠깐 간식을 먹으러 가거나 화장실에 갔다 올 수도 있겠죠. 그러고 나서 한참을 놀다가 돌아와서 어, 맞다, 나 공부 다시 해야지 하고 봤더니 몇 교시까지 했는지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얼른 배움기록장을 보면 아, 나 이 교시까지 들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가 다 끝난 다음에 쓰려고 하면 생각이 나지 않아요. 한 시간 끝나면 한 줄 쓰고 다음 한 시간 끝나면 또 한 줄 쓰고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체육, 국어까지 열심히 수업을 다 마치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쓰려고 하면은 너무너무 어렵지만 차근차근 하루씩 한 시간씩 기록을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주 많아지다 보면요. 나중에는 선생님이 말려도 두 장씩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선생님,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너무 귀찮아요 하는 친구들은 아주 작은 약속, 숫자, 과목, 활동 이렇게만 쓰는 연습을 꼭 해보도록 하세요. 배움기록장은 여러분들의 온라인 클래스를 하더라도 학교에 있는 것처럼 성실하게 계획을 세워서 꼼꼼한 어린이가 되기 위한 첫 연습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노력을 할 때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혹시 그래도 자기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아주 가끔 부모님의 도움을 빌린다면은 항상 감사하게 여기고요. 부모님이 도와주신 내용을 잘 기억해뒀다가 그 다음 날에는 혼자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